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레위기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에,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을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니 팔지 못할지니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 토지법을 제정하시고 어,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 토지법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아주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토지법 안에 담긴 이 희년에 대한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 희년은 무엇일까요? 이 희년은요, 이스라엘은 이 칠 년에 이 되는 해를 안식년으로 보냈죠. 희년은 이 칠 년이 안식년이 일곱 번 반복되어 되, 진행되어지는 그 사십구 년째 되는 해, 그 다음에 오십 년째 되는 해를 바로 이 희년으로 선포했습니다.
희년은 어떤 해입니까? 이 자유를 의미하는 해입니다. 이 희년이 되면 이 이스라엘 안에 있던 얽매였던 자들 모두가요, 이 자유케 된 해였어요. 그리고 눌린 자, 종되었던 자, 그리고 빚진 자들, 자신의 땅이나 소유를 잃어버린 자 모두 이 희년에는요, 그, 그들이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이 빚진 자는 자신의 이 빚을 탕감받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종되었던 자는 다시 자유인이 되었던 해였습니다. 그리고 땅을 팔았던 자는 다시금 자신의 땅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던 그러한 해였던 것이죠. 주님은 이 희년의 법을 제정하시고요, 이스라엘 모두 가운데 이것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이 토지법을 말씀하시면서 이 희년에 대해서 다시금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이 희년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희년이란 개념은요, 이 다른 어떤 나라들도 없던 개념이었습니다. 바로 오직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께서 주신 개념이었던 것이죠. 이 한 번 종이 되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영원한 한 번 종은 영원한 종입니다. 그리고 한 번 빚진 자는 그 빚을 탕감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그 굴레 안에서 벗어날 수 없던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희망이 없는 삶이 아니고요. 바로 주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이스라엘 모두가 단 한 사람이 아니라 그들 모두가 이 자유케 되고 회복케 될 그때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신 바로 이 희년의 의미였던 것이죠. 그리고 동일하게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입니까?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이것은 적용될 일입니다. 그리고 이루어질 것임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이스라엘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예표적인 그런 사건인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온전한 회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요, 이 아픔과 슬픔과 그리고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죠. 그리고 이 삶 가운데 우리가 억눌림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가 참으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결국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이것을 묵묵히 견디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온전한 회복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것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온전한 회복과 자유의 때, 그때를 기다리면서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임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여러 환경 속에 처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바라볼 곳이 무엇인가를 다시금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소망하고 기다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실 바로 이 희년입니다. 온전한 회복과 자유함을 주실 바로 그 날이 우리에게 약속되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땅을 그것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있는 이 약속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얻게 될 완전한 속량이고요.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가게 될 우리의 영원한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땅을 걸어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이 놀라운 해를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희년을 선포하십니다. 희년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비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아픔이 있는 이 고난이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안에 이 소망이 있는 것은요, 기쁨이 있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질 완전한 회복, 이 희년의 때가 예비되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가 가야 될 곳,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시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께서는요, 반드시 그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준비될 그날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온전하게 회복될 자유와 또 온전한 회복과 기쁨을 누리게 하실 그날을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이, 이 날이 있기 때문에 그들 안에 소망이 있었죠. 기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된 그때를 기억하고 바라봄으로 이 땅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약속된 그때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함으로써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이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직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이 희년이라는 이 개념을 통해서 그들 안에 눌렸던 자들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잃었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날을 이들이 소망하고 기대하며 주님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이 완전한 회복과 속량과 좀 은혜를 주님께서 자유함을 주실 그날을 말씀하시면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완전히 회복될 그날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며 이 땅을 묵묵히 걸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가운데도 힘 주시고 은혜 허락하시고 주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허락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가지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온전히 회복하게 하실 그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어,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원합니다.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를 놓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